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자, 이제 겨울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겨울에는 눈도 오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참 아름다운 계절인데 또 사건 사고가 많이 나는 계절이긴 합니다. 경각심을 좀 올려서 인간의 부주의가 부른 여러 재앙의 역사를 갖다 한번 쭉 훑어보면서 이번 겨울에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이번 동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투르크메니스탄으로 가보죠. 투르크메니스탄에 가면은 더바자 분화구라고 불리는 정말 우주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어마어마한 크기의 분화구가 이글이글 불에 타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불이 나서 사십 년이 넘게 계속 불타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유독가스와 온실가스가 인근 지역으로 배출이 되고 있고 인간한테 굉장히 소중한 자원이 계속 불로 소실돼서 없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투르크메니스탄에서 이 화재가 났을 때 안전 상태에 대한 기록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아서 심지어는 정확하게 언제 불이 났는지에 대해서도 의견이 상당히 분분한 상태예요. 가장 유력한 설에 의하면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 지역에 굉장히 많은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돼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실험 시추를 하는 중에 지반이 갑자기 내려앉았다고 합니다. 그 지반 밑에 있었던 메탄가스가 확 올라오니까 이게 유독가스잖아요. 이거를 없애기 위해서 거기다가 불을 질렀대요. 문제는 뭐냐? 메탄가스가 몇 주 안에 불타 없어지면은 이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 밑에 천연가스가 있었기 때문에 불이 옮겨 붙은 거죠. 그 안에 매장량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천연가스가 계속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이 불이 수십 년대 꺼지지 않고 이 인근 지역을 갖다가 초토화시킨 것입니다. 미국에서 천구백육십 년대에 비슷한 사건이 있었고요. 바로 펜실베니아에서 일어난 센트랄리아 화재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쓰레기 소각의 부주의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센트랄리아 주민들이 하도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니까 의회에서 이 모든 쓰레기를 갖다 한 곳에 모아서 소각을 하자는 결정을 내립니다. 이 소각을 하기 위해서 공터를 찾다가 천구백삼십 년대에 굉장히 활발한 광산이었다가 폐광이 된 공터를 찾아서 거기다 이제 쓰레기를 놓고 불을 붙이기로 해요. 사실 펜실베니아에서는 이 옛날 광산을 쓰레기 소각을 하는데 쓰면 안 된다는 법이 있었습니다. 광산을 만들 때 위에 있는 지반을 이렇게 싹 드러내고 먼저 지반에 가까운 석탄을 갖다가 다 이렇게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깊은 데 있는 석탄을 캐내기 위해서 갱도를 팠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다 불을 붙일 경우에 이 갱도를 타고 불이 들어가서 지하에 있는 석탄 광맥에 불이 붙으면 도저히 끌 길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웬만하면은 쓰레기를 모으지도 말고 소각도 하지 말라라는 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결정이 내려졌을 때 실제로 담당자한테 이런 위험에 대해서 경고가 있었고요. 이 부근을 갖다가 방화물질로 막아놓고 쓰레기를 수집해야 된다라는 보고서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보고서는 무시됐고, 그리고 소방관 다섯 명이 거기서 쓰레기를 태우고 껐어요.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불이 꺼진 것 같았는데 이 갱도를 타고 이미 불이 번지고 있었던 거죠. 처음에 이제 그 센트랄리아 시는 어떤 광산업체와 계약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불도저로 지반을 드러내고 아래에 있는 불을 꺼야 되는데 불도저로 지반을 드러내면 더 많은 공기가 유입되고 그 공기에 의해서 더 불이 활활 타고, 그러니까 불도저가 흙을 걷어내는 속도보다 광맥에 불이 진전되는 속도가 더 빨라서 결국 포기하게 되는 거죠. 이 지역에는 현재 우편번호조차도 없는, 아무도 살지 않는 불모지가 돼버렸어요. 심지어는 그 옆 동네인 베이언스빌이라는 동네에도 유독가스가 발견이 됐고 그 마을을 불도저로 밀어버렸을 정도입니다. 이 지역에 이 불은 아직도 타고 있고요. 한 번이라도 이 불이 나기 전에 여기서 불을 태워도 되나라는 생각을 했으면은 안 일어났을 사태라는 게 참 안타까운 거죠. 그 생각을 안 한 것이 큰 화재로 번져서 수십 년 동안 환경을 파괴하고 마을을 초토화시킨 그런 대재앙이 된 겁니다. 안전부주의로 일어난 세 번째 사건은 이제 일본의 구마모토라는 곳에서 일어난 공업 폐기물을 갖다가 바다로 방류해서 일어난 질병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일본의 구마모토에는 이제 화학 공장이 들어서 가지고 사실 이 지역 경제에 굉장히 큰 기여를 합니다. 이 지역의 사분의 일 정도가 화학 공장에서 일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이 동네가 주변 마을에 비해서 부유했다고 해요. 문제는 뭐냐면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화학 공장에서 폐수를 갖다가 방류하고 있었는데 이 폐수에 굉장히 높은 양의 수은이 들어있었다는 거죠. 삼십 년 동안 한 물고기에 수은이 쌓이면 더 큰 물고기가 잡아먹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서 그 지역에서 나는 수산물의 수은이 굉장히 굉장히 함량이 높아졌고 그 생선을 먹은 주민들은 물론이고 그 생선 찌꺼기를 먹은 가축이나 고양이까지 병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 병이 걸린 고양이들이 이상한 자세로 걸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춤추는 고양이 병이라고 이름을 붙이기도 했대요. 이 병에 걸리면 처음에 근육을 갖다가 통제를 할 수가 없게 돼서 걸음걸이가 이상해지고 말을 이상하게 하기 시작한 다음에 온몸에 어마어마한 통증을 호소하면서 서서히 죽어가는 무서운 병이었던 거죠. 처음에 몇 명의 이제 어른인 아이들이 이 화학공장에서 운영하는 병원에 찾아와서 통증을 호소를 합니다. 그때 의사들은 이 독극물에 의해서 이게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몰랐기 때문에 이것이 병균에 의해서 일어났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병이 걸린 사람을 격리 조치하면서 이 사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었던 거죠. 마침내 수은을 갖다가 방류한 것이 병의 원인이라고 밝혀졌을 때도 이 공장에서는 수은을 갖다 더 이상 방류하지 않는 방법을 갖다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들을 동원해서 자기네의 폐수와 이 병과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의학 실험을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 이 공업 폐기물 때문에 병이 생겼다라는 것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진 것부터 이 공장이 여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정부에서 확실히 말하기까지 거의 구 년에서 십 년이 걸렸고요. 일본 사람들은 이 기간을 오늘까지 침묵의 십 년이라고 해서 굉장히 아픈 시절로 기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원래 화산이 많은 곳으로 유명하죠. 태평양에서 화산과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Ring of Fire라고 불리는 지역의 일부입니다. 이 인도네시아에 굉장히 독특한 화산이 있습니다. 시도아르조 진흙 화산이라는 건데, 이것은 이제 과학자들이 인재에 의해서 만들어진 꼭 터질 필요가 없었던 화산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 시도아르호 화산은 엄청난 진흙을 뿜어내는데 한참 진흙이 많이 나올 때는 거의 이백 미터 높이로 하루에 십오만 세제곱미터 정도의 진흙을 뿜어냈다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재앙이었고요. 오늘날까지도 이제 길과 인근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제시설을 만들어 놨는데 방제시설을 넘어서 진흙이 길 같은 곳으로 들어와 가지고 교통을 마비시키기도 하고 원래 그 지역에 있던 인근 마을들은 거의 다 사람이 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사건이 있었냐? 이 인도네시아는 천연가스와 기름이 많은 곳으로 유명하죠. 이곳에 실험 시추를 하고 있는 회사가 있었는데 이 회사가 시추봉이 지하 이 킬로미터 정도까지 들어가는데 시추봉에 안전 케이스를 설치하지 않고 시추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인도네시아에서 하필이면 큰 지진이 터집니다. 그 지진이 터지고 여진이 멈춘 다음에 두 시간 반 정도 있다가 바로 작업을 재개했는데 그 재개를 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갑자기 이 진흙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많은 외국 과학자들은 시추봉에 안전 케이스를 씌우지 않은 것이 분명히 영향이 있었을 것이고 지진이 나면은 당연히 지반의 상황이 바뀌었을 텐데 그것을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고 계속 시추 작업을 갖다가 밀어붙인 것 자체가 안전불감증이고 문제를 심각하게 만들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할 사건은 딥워터 호라이즌이라는 해상 시추선이 폭발하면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뉴스에 보도가 굉장히 많이 돼서 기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딥워터 호라이즌은 바다 위에 둥둥 떠있는 유전인데 물 안까지 긴 시추봉을 집어넣어가지고 일 점 오 킬로미터 해저보다 더 깊이 봉을 뚫어서 바다 바닥 밑에 있는 기름을 끌어올리는 그런 기계였어요. 위에 있는 유전이 폭발을 하게 되면서 열한 명이 목숨을 잃게 되고 해저 집안에 있는 구멍에서 기름이 계속 이렇게 나옵니다. 문제가 뭐냐 하면은 워낙 바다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구멍을 막을 방법이 없었다는 거죠. 여러 가지 방법이 동원돼 가지고 이 구멍을 막으려고 하지만 결국 세 달 동안 이백만 리터에 달하는 기름이 계속 나오게 되고 이 지역은 이제 물고기도 잡을 수 없고 그 인근 마을들은 기름으로 뒤덮이게 되는 엄청난 재앙이 일어났던 겁니다. 나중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딥워터 호라이즌은 이미 안전수칙 불이행으로 다섯 번의 경고를 받은 상태였고 네 번의 안전검사 중에 한 번 정도를 갖다가 받지 않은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전불감증이 굉장히 팽배했던 산업 현장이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이런 그 사건 사고들을 보면 참 안타까운 게 있죠. 일을 진행하기 전에 안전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기라도 했으면 저런 일이 나지 않았을 텐데, 이런 일들은 한번 터지고 나면은 정말 걷잡을 수가 없는 재앙이 돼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왜 사람들이 확인을 안 하느냐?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한 이론이 있습니다. 바로 black swan이라는 이론이라는 건데, black swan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까만 백조를 말해요. 우리가 백조를 백조라고 부를 정도로 대체로 하얗죠. 근데 정말 정말 가끔씩 까만 백조가 태어나기는 하는데, 이게 워낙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까만 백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에이, 까만 백조가 어딨어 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 이제 black swan 이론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이제 안전에 적용을 해보면 어떤 얘기가 되냐. 예를 들어서 산업재해 총 피해가 백만이라고 칩시다. 근데 그 백만이라는 총 피해가 일식 백만 명한테 돌아간다면 사람들은 이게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조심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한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한 명이 백만의 피해를 보게 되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아이, 나한테는 안 일어날 거야. 야, 그런 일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아 라고 하면서 완전히 의식 속에서 묻어버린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아니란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그런 아니란 생각이 제가 전에 올렸던 체르노빌 미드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태도인 거죠. 심지어 이미 원전이 폭발했는데도 원전은 폭발하지 않는다라고 굳건히 믿고 있잖아요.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굉장히 많은 그 기술 문명에 둘러싸여서 안락한 삶을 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안락한 삶을 받쳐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물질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가연성 연료라든지 고볼테지의 전기라든지 고압 가스 같은 것을 우리가 이십 세기의 기술 발전을 통해서 능숙하게 다룰 줄 알기 때문에 그것이 주는 편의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물질들이 워낙 강력한 에너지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면은 다시 고삐를 쥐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 우리 일터, 우리 산업 현장은 이런 물질로 둘러싸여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심지어 우리의 거주지에도 고압 전선이라든지 엘피지 파이프 같은 것이 다 설치되어 있죠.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 이상한 냄새가 난다, 이상한 낌새가 있다 하면 설마 무슨 일 있겠어 라고 지나치지 말고 꼭 신고를 하거나 검사를 받도록 해가지고 이번 겨울에는 어떤 사건 사고도 없는 겨울이 됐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오늘 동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자, 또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다른 역사 관련 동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